두 가지가 돼요. 지금 이 적을 알고 나를 하면 백, 여기 백번사 백, 늘 이기듯이 성경 속에서 지금 하나님 말씀 속에서 뭐라고 영의 세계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가. 두 번째, 반드시 이 귀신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고 있어요. 우리는 시간과 공간에 갇혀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귀신하고 그냥 맞붙으면 귀신을 내가 이길 수가 없어, 우리는. 이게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능력을 공급받아야 해요. 그래서 귀신을 밀어내야 하는 거야. 이게 뭐죠? 귀신을 이기려면 반드시 내, 나의, 나의 의지. 아니, 봐요. 우울증 걸린 사람, 막 또한 술 중독 걸린 사람, 마약 중독 걸린 사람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수없이 그 술 끊으려고 하고 저기 마약 끊으려고 스스로 노력을 하는데 안 되는 거야. 저도 일찍이 담배를 제가 이렇게 학창시절부터 이렇게 하다가 이 담배를 이렇게 금연 광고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보면 막 폐가 시커먼 게 막 막 이렇게 나와. 그래서 저걸 보고서니 아유, 나 담배 끊어야겠다고 십이월 말 정도 되면 항상 내년 일월 일일부터 담배 끊는다고 약속을 하는, 내가 결심을 하는 거야. 그러고서니 막 그냥 담배 피던 담배도 그냥 막 발로 비벼가지고 그냥 집어 던져버리고 내가 일월 일일부터는 내가 담배를 내가 피면 사람도 아니라고 친구들한테 미리 얘기를 해놔. 근데 담배를 다 버려놓고 딱 누워있으면 잠이 안 오는 거야. 열두 시가 돼도 한 시가 돼도 두 시가 돼도 이, 이 세상으로는 금단 현상이죠. 그러면 아까